오늘의 말씀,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의 말씀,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서는 안녕하십니까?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알아보는데 이 한 절밖에 안 되니까 같이 한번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니라 하신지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아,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참으로 어려운 일들을 많이 겪고 가고 있습니다. 나열하자면 너무나도 많은 현실 속에서 아픔과 또는 절망과 낙심과 불평과 불만 또는 핍박으로 인해서 오는 여러 가지 일들을 겪게 되는데, 우리가 다 같이 이 시간 거룩한 주일 예배 시간에 주님 앞에 내려놓고 자복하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가운데 진정한 회개와 함께 새로운 주님의 크신 은혜와 능력을 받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느 날 아들과 함께 사냥을 하려고 산에 올라갔다가 아주 심한 폭풍우를 만나 어쩔 수 없이 가까운 동굴에 들어가 부자가 이제 그 두려움과 어둠 속에서 추위에 떨면서, 그리고 시간은 지나 어느덧 깜빡 잠이 들고 난 뒤에 깨어보니까 아침이 밝았습니다. 화창한 날씨가 되어 그 폭풍우는 다 그치고 나오는데 아들이 집으로 돌아오는데 이런 질문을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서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동안에 우리가 이렇게 두렵고 추위에 떨고 있을 때 하나님은 어디 계신 겁니까? 라고 아들이 질문하자 그 아버지는 한마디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셨단다. 그리고 이 화창한 아침의 날씨를 준비하셨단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나온 게 아니겠니? 그때서야 그 아들 마음에도 아, 그렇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다는 이야기가 있듯이, 그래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시간에 그 아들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이 저부터 시작하여 얼마나 계신지 모르겠지만 저부터 그렇습니다. 어려운 현실에 닥치게 되면 당장 낙심하게 되죠. 그 낙심이 지나치게 되면 불안합니다. 염려에 쌓이게 되죠. 그렇게 되면 그때는 하나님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 앞에 얽매이게 되는 것이 모든 현실이라고 저도 이제까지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함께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결코 우리를 그 어려움 속으로 인도하신 분이 그건 아닐 거야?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야 될지에 대한 것을 한번 이렇게 한번 말씀을 통해서 이해하고 다시 또 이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도 큰 도움이 되시는 그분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고, 사십팔 편 십사 절에 보더라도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라고 다윗은 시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멘이시겠죠. 그러면 우리에게 당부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어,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의 말씀을 하시고 계신데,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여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어떻게 어디로 살아가며 가고 있습니까? 아니, 지금 이 시간에 함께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우리가 한번 이 부분에 대한 생각을 할 때 잠시 현실에 녹록하지 않은 모든 것이 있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알 텐데, 지금 당장 우리 현실 속에 있는 것 하나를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며칠 전이죠. 올해는 유난히 장대비에 의하여 오송에 있는 지하차도가 물바다가 되고 난 뒤에 그 오송 지하철 길이가 오백 미터밖에 안 된답니다. 근데 그 오백 미터를 빠져나올 때 자동차로 보통 보게 되면 거의 몇십 초면 나옵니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먼저 가신 그분한테는 너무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분들이 그렇게 되리라는 사실을 알고 거기에 진입했을 리는 없잖아요. 그런데 불과 몇 분 후에 나의 운명이 갈릴 것이라는 생각을 했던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하면, 우리가 현실을 한번 돌아보게 되면 바로 눈앞에 닥치는 어떤 일, 모르고 당하는 수많은 일들을 주변에서 봅니다. 물론 홍수도 그렇지만 불도 그렇고 교통사고도 그렇고 그 많은 일들을 볼 때에 바로 엊그제 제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잘 알고 있는 사람인데 어찌하다 오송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근데 그는 술, 담배를 좀 하는 사람이에요. 담배 냄새가 나는 가운데 저도 이제 건강에 염려가 되어, 아니 나이가 이렇게 됐으니 이제 담배도 좀 끊고 건강을 생각해야 되지 않냐라고 하니까 불과 일 초도 걸리지 않은 상황 속에서, 아니 저렇게 한 치 앞도 못 보고 죽어가는 사람이 있는데 내가 그렇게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아예 포기 상태의 이야기를 저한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걸 보면서 잠깐 얘기를 했죠.
하지만 그것은 우리가 준비라는 게 있고 예비라는 것이 있을 수 있다. 그러면 결국은 이 땅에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다른 많은 사례를 보더라도 준비라는 것과 예비라는 것과 대비라는 것이 있는데, 현실 속에서 어쩔 수 없는 것이 너무나도 많은 것을 알고 있지만, 그렇기에 바로 저같이 많은 사람들은 바로 나를 이 땅에 보내시고 이 땅을 창조하신 거룩하신 그 하나님께 의지하고 있다는 것을 왜 깨닫지 못하는가? 그것도 되묻더라고요. 만약 하나님께 살아계시다면 그런 일을 어떻게 해명하고 어떻게 생각하라는 것입니까? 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저는 다시 이야기했죠. 모든 것이 하나님 뜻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아마도 그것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보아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로 대신 이야기를 하겠는데, 저의 지나간 시간을 돌이켜보게 되면 정말 몇 차례 죽을 뻔한 순간이 있었고, 그리고 심지어는 세상에 너무나도 큰 죄악 가운데 머물러 지금 생각해 보게 되면 소름 끼칠 정도로 참으로 패역한 생활을 했던 것이 기억에 나고, 만약에 내 평생의 일기를 쓴다면 그 파노라마 같은 그 영상 속의 한 부분인 그 일기장의 그 부분을, 그 부분을 찢어버렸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과거에 그런 시간을 지나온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어떻게 생각하고 지금 그 부분에 대한 것을 이해하고 계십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돌이켜봤을 때 지금 이 순간에 말씀을 전하는 이 부족한 종으로서는 그저 감사에 감사가 넘칠 뿐입니다. 그러기에 저는 분명히 우리를 어느 순간이라도 놓치지 않고 눈동자와 같이 지켜 보호하고 계신다는 그분을 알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의지해야 되겠죠. 간구해야 되겠죠. 기도해야 되겠죠. 그 모든 걸 생각한다면 바로 그것을 우리는 뭐라 하느냐? 희망이라고 합니다. 적어도 우리는 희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미래에 대한 도전으로 비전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에도 보게 되면 절망의 끝이 아니라 터널도 반드시 끝에 가면 보입니다. 어둠이 깊을수록 새벽이 깊어지면 반드시 아침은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직 내 안에 계신 우리 주님께서 나를 인도하시는 대로 맡기고 나는 순종하며 따라 나서야 되는데 주님의 손을 잡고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이끄시어 그분이 뜻하는 대로, 왜? 그분이 나를 이 땅에 보냈으니까 그분이 뜻하는 대로 우리는 그걸 사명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사명 감당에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시간 속에 살아갑니다. 시간과 함께 죽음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 어느 한 정말 폐역한 그 시간 속에 일기장을 찢어버리고 싶듯이 지워버리고 싶듯이 그런 것도 있지만 지금 되돌이켜보면 그 어떤 것들이 있기에 지금 저는 주님의 종이 됐고 그 어떤 것들이 있기에 이제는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사셔야 한다는 것을, 그리고 적어도 이 땅에 사는 동안 자랑과 부유함을 위해 산다면 유황불모 지옥에 떨어지길 원한다는 그 저의 순수한 고백을 매일 아침 하고 있다는 것을 먼저 여러분들에게 고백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과정과 함께 반복되는 시간 속에서의 사명 감당의 기회를 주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새날을 맞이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날은 새날입니다. 만약 이 새날을 맞이하지 못하고 어제 먼저 간 사람이라면 오늘 이 새날을 얼마나 기다렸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다 보면 오늘 이 새날을 받은 우리는 그것부터가 감사입니다. 주변을 돌아보게 되면 감사가 넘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두 눈 뜨고 있음에, 적어도 말할 수 있음에, 서 있을 수 있음에, 적어도 하루 세끼 먹을 수 있음에, 내가 가족과 함께 할 수 있음에, 아니 이렇게 하다 보면 감사의 조건이라는 것도 이렇게 했지만 사실은 두 눈을 못 뜨고 팔다리가 없으면서 움직일 수 있는 것은 오직 눈동, 눈꺼풀밖에 없다는 그 시인의 이야기처럼 그래도 그가 고백하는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감사의 고백이 넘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찬송가를 지은 많은 이들을 보게 되면 그들의 현실 속에서 얼마나 큰 어려움 속에서 그 찬송가 구절구절 나오는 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가 좀 전에 부른 찬송도 마찬가지지만 감사예요. 감사. 그럼에도 감사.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당부하신 내용을 살펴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혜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반드시 지킨다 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을 보게 되면 네 염려를 주께 맡기라, 이는 그라, 그가 너희를 아버지께서 돌보시기 때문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고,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을 보면 아시, 다 이건 다 우리가 아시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라는 것은 무슨 말씀일까요? 우리 주님께서 기회를 주십니다. 그리고 기다리십니다. 주님께 가서 문을 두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며 간구하는 구함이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주님께서는 반드시 내 안에 함께 있다는 것은 어느 순간이라도 내가 있는 자리에 나와 함께 계심을 믿고 여러분들 저와 함께 간구해야 된다는 사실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 축도도 안 되네.